AI와 관련된 좀 어떻게 보면은 이미 너무 진부할 수도 있는 주제이긴 하지만 우리가 예술가로서 어떻게 AI를 좀 접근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그리고 사례나 그다음에 간단한 워크샵을 그룹으로 하면서 일단은 AI 예술만 딱 떨어뜨려 볼 게 아니라 그 배경에 있는 그래픽스 예술이라든지 뭐 알고리즘 아트 이런 거를 그냥 간단하게 넘어가면서 이걸 하는 의미가 뭔지를 좀 얘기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원래 이제 시각 예술을 하다가, 그러니까 시각 디자인을 하면서 사진을 전공하다가 중간에 석사부터 박사까지를 어쩌다 보니 이제 공대에 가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AI를 주제로 좀 연구를 많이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작가가 너무 되고 싶어서 그 기술을 들고 <laughs> 나와서 작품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문제는 AI를 썼다고 그게 예술이 되지는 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최신의 기술이 나올 때 항상 기술 시연회처럼 굉장히 화려한 어떤 작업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이제 거기서 우리가 좀 비판적으로 사고를 하면서 이게 왜 예술이 돼야 되지? 이게 작가적 입장은 뭐지? 이런 걸 계속 질문을 해야 되는데, 뭐 기술 자체보다는 조금 더 창작자 마인드나 이런 걸 어떻게 좀 할 수 있는지 좋은 사례들만 제가 뽑아왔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AI 예술이 사실은 별로 다들 항상 하는 얘기지만 옛날에도 다 있었던 거고, 그게 기술과 네이밍만 조금 바뀌면서 <laughs> 조금 더 그 시대에 맞고 예술가의 의견이 들어가는 작품들이 등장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실은 1950년대에 이제 컴퓨터와 인간의 상호작용을 옛날에는 다 이제 연산자 처리처럼 해서 다 이렇게 계산기 같은 거였는데, 처음으로 이제 그 컴퓨터에 화면이 생기면서 그 화면에 2D로 그림을 그리는 거를 수식으로 이제 시도한 작가들이 있었어요. 함수가 스스로 동작한다는 거를 그때는 AI라고 하면서 그때 이제 처음으로 패턴이나 어떤 알고리즘의 예술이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1970년대, 80년대에 우리가 다 아는 캐드라는 게 등장을 했는데, 로봇 암호로 이미 저 때부터 초상화를 그리고 있었다. 이런, 이게 AI가 옛날부터 완전 인간을 대체하는 그런 지능이 아니라 진짜 걸음마 단계처럼 엑셀 같이 조금씩 조금씩 등장해오던 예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90년대 초반에 이제 사이버네틱스 이론이라든지 이런 붐이 한 번 있었는데, 생명이나 뭐 어떤 자연물이 가지고 있는 원리가 어떻게 보면 수학적으로 구현이 가능하다, 이런 이론이 처음 나온 거예요. 근데 이제 사이버네틱스 이론이 이제 미술에 접목이 되면서 작가들이나 뭐 예술가들도 아, 저런 컴퓨터 공학이나 어떤 정보 이론에 이런 신기한 마법 같은 이론이 있는데 그걸 내 작품에 적용해보면 어떨까 하면서 이제 시도 만들고 인간과 반응하는 어떤 그런 자연물을 막 VR로 만들어내고 이런 작업들을 해왔었고요. 그다음에 오늘날은 이제 AI가 이런 분들이 약간 기술사랑 협업해서 만들던 시기가 끝나고 이제 거대 기업 하나가 좋은 알고리즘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풀면서 우리가 지금 맛볼 수 있는 거대 언어 모델 AI가 등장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뭔가 영감이 필요할 때는 이렇게 좀 옛날 것도 찾아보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제 딴에는 되게 열심히 이제 만들어놨는데 이게 이미 있었어 <laughs> 하는 경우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리서치를 하면서 요즘 좀 많이 이렇게 쌓아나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립니다. 사실 모든 예술이 다 내러티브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AI가 다 똑같거든요, 사실 결과가. 그러니까 진짜 특이한 어떤 키워드를 주지 않는 이상 오히려 안 이쁘게 만드는 게 더 어려워요. <laughs> 결과가 너무 좋아서 일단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미지를 어떻게 시각화하는지, 걔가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랑 그 다음에 내러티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내러티브를 쓰게 할 건지, 그리고 이 데이터들의 한계는 뭔지를 조금 같이 고민을 해봐도 좋을 것 같고, N차 가공은 이제 그 AI가 저작권의 문제가 아직 해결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저작권을 완전 자기 거라고 생각해서 그 미드저니로 웹툰을 만든 작가님이 있었는데 부분으로 막 인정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은 그 저작권이 인간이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이 <laughs> 어떻게 N차 가공을 해서 자신의 어떤 창작물을 조금 더 그냥 AI가 아니라 내가 어쨌든 의도해서 만든 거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지를 좀 예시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이 카메라는 사실 이미지 시각화에 대한 되게 재밌는 사례라고 생각해서 들고 왔는데 파라그래피카예요. 그래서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paragraph를 찍는다라는 뜻인데 웹페이지에서 보면은 이곳에 이제 GPS 데이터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기기를 가지고 서 있는 장소의 GPS가 이제 이 서버로 들어가서 내가 있는 장소를 한 번도 보지 않은 AI가 그 이미지를 상상해서 이렇게 그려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현실의 상황이고 이게 AI가 그린 거다. 제가 만들었던 AI는 이거이긴 한데 이제 AI로 이제 문학을 생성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게 2021년까지 했던 프로젝트였는데 그때는 이제 만들었던 게 뭐냐면 1920년대부터 80년대까지의 그 재난을 주제로 한 희곡 문장들이 있어요. 희곡 소설들이 저작권이 만료된 <laughs> 기점으로 이제 거기에 그 이렇게 따옴표들, 그러니까 대사들을 다 같이 이제 여기 계시는 분들하고 전처리를 하고 그 옛날 사람들은 뭐로 그렇게 힘들었을까 <laughs> 이런 것도 좀 보고, 공연 기획자님도 있었고, 그다음에 소설가도 있었고, 그다음에 출판사를 가지고 계신 분도 있어가지고 되게 이제 이거를 실제로 데이터를 통해서 그냥 데이터를 보는 데서 끝내는 게 아니라 그걸로 이야기를 같이 만들어 보고 싶다는 게 컸어요. 그래서 제 문장을 막 이제 상황을 설명해서 문장을 만들어요. 그럼 그 다음에 이 AI가 실제 희곡 문장들을 바탕으로 막 지어내 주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희곡 문장의 소설 한 줄을 그냥 뽑아오는 게 아니라 그 통계적으로 분석하는 이제 알고리즘을 통해서 그래서 극을 계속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을 했고, 사실 저희는 이걸 정말 열심히 했지만 사실 조금 어색했어요. 이때 당시 기술로는 겨우 2년 전인데 너무 어색하고 저희가 다 같이 실패했다라고 이거로 글을 쓸 수가 없다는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왜냐면은 일단 문장이 조금 애매한 것도 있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DALL-E가 나오면서 조금 정말 재밌는 예술 프로젝트들이 많이 요즘 나오더라고요. 네덜란드에서 지금 최근에 2023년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요즘 기후위기에 대한 논란이 되게 이슈가 되게 많은데, 어떻게 하면 기후적인 상상을 가지고 새롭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를 해서 그 비디오 아카이브, 뭐 사진, 옛날 뉴스 기사 이런 거를 다 취합해서 AI한테 보여주고, 그다음에 이걸 바탕으로 소설을 쓰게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결과적으로 이미지까지 만들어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아마 ongoing 프로젝트여서 되게 AI를 썼고 DALL-E 2를 쓴 지점에서 되게 재밌다고 생각을 해서, 그다음에 N차가곰은 제 주변에 정말 열심히 <laughs> 하는 작가분이 하나 있는데 이걸 꼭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 작가는 이제 중국인인데 지금 영국에서 공부를 하고 있고, 이게 시나리오랑 AI랑 그 다음에 실제로 되는 그 기능까지 다 합쳐져서 너무 좋은 사례라고 생각해서 가져왔어요. 이제 미래에서 온 AI인데 지구에 있는 과거 사람들과 소통을 한다는 내용인데, 실제로 지금 위챗이나 디스코드를 통해서 얘랑 대화를 하면서 같이 이야기를 만들어 나갈 수 있어요. 미래의 여행을 이 친구와 함께 써나가는 거죠. 그래서 여행을 가서 그 계속 트래블 노트를 보내주면 그 트래블 노트에 맞게 또 내가 계속 질문을 할 수도 있고, 이미지 생성에서는 DALL-E 2랑 미드저니, 뭐 Deep Dream Generator.
DALL-E 2가 사실은 이제 텍스트에서 이미지로 만들어지는 거고, 그다음에 미드저니는 조금 더 예술적인 부분이 강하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추상적인 표현을 되게 잘하는 친구라고 들었고, 그리고 이제 GPT-4 같은 경우는 이제 궁극적인 건데 언어 모델이에요. 그래서 언어를 입력하면 대부분 모든 답을 해주고 코딩도 해주고 편지도 써주고 PPT 자료도 정리를 해줄 때가 있고 번역도 다 해줘요. 그래서 그리고 상담도 해주더라고요. <laughs> Stable Diffusion은 방금 아까 이제 영상에서 보신 무작위 반복을 계속 하면서 좀 개선되는 되게 가벼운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Never
코알라가 덩크슛을 한다라고 치면 얘가 이제 그 노이즈에서 천천히 이미지가 올라오는 거예요.
DALL-E 2 can also realistically edit and retouch photos based on
이렇게 사진을 이미 넣은 상태로 그 사진을 수정할 수도 있어요.
simple natural language description.
DALL-E 2는.
It can fill in or replace part of an image.
그래서 이 부분을 지우고 귀여운 고양이로 바꿔줘라고 하는 그러니까 modification tab이 따로 있는데, 그래서 DALL-E 만든 데에서 이제 언어 모델을 만들었어요.
And ChatGPT. And Chat and ChatGPT. GPT-4 is a breakthrough in problem-solving capabilities, filled with piranhas, and it'll give you something useful.
그래서 이렇게 질문 던지면 거기에 대한 답은 거의 대부분 다 해주고요.
Give you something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텍스트의 길이나 장르나 그다음에 뭐 내용 이런 거를 어떤 목차로 만들어서 보내주면 그걸 완벽하게 약간 채워서 만들어줘요.
languages.
그래서 이렇게 코딩도 다 해주고요.
And it understands images as input and can reason with them in sophisticated ways.
언어적으로 선정적이거나 폭력적인 내용이 들어가면 안 돼서 이걸 계속 필터링을 하는 것 같은데, 이제 그것도 다르게 묘사를 하면 된다는 얘기가 <laughs> 들려가지고 그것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이미지를 그려보고, 그 다음에 뭐 내러티브를 만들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내러티브가 마음에 안 들거나 할 때 그거를 어떻게 개입을 하는지 이런 걸 좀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결과를 좀 발표를 할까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든 내용을 바탕으로 도시의 풍경이라고 하면 일단은 우리가 생각하기에도 모호하고 AI도 모호해요. 그러니까 길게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는 거는 도시의 풍경인데 그 스타일이 뭔지, 그래서 illustration일 수도 있고 오른쪽에 뭐가 있고 왼쪽에 뭐가 있고 전경은 뭐가 있고 뒤에 백그라운드에는 또 뭐가 있고, 근데 그게 어떤 구성인지 뭐 중앙에 있는지 좌우에 배치되어 있는지 이런 얘기를 써주고, 그 다음에 그 색깔을 넣으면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맨 처음엔 색깔을 안 넣었었는데 나중에는 계속 컨셉 컬러를 넣었어요. 그래서 이게 어떤 방식으로든 옐로우를 넣어라 하니까 눈알이 옐로우가 될 때도 있고 하여튼 그럴 때가 많은데, 그런 색깔에 대한 인풋을 넣으면 조금 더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은 뭐 도시의 풍경만 입력을 해보고, 한 번은 이제 그 구체적으로 한번 써보면 어떨까 뭐 그 이미지가 만들어진 이미지가 있는데 이게 정말 너무 완벽해요. 그래서 이걸 더 고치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딱 하나가 부족하거나 뭔가 안경을 뭐 쓰게 만들고 싶거나 이럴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일단 다운을 받고 다시 여기 들어가서 DALL-E 2에서 Upload an image to edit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걸 넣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수정을 하면 되거든요. 이제 내러티브를 만드는 법도 한번 배워볼 건데 내 이야기가 뭔지, 그러니까 뭐 꼭 이야기가 아니더라도 주제만 하나 있어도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주제를 바탕으로 뭔 얘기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일단 이미지를 먼저 떠올려야 돼요. 왜냐면 얘는 그 글을 쓸 때도 그 텍스트를 서술하는 방식이 다 어떻게 보면 그 구성 요소를 나열을 해줘야 되는데 그 이미지, 그러니까 펼쳐지는 장소에 대한 이미지가 있어야 되고 그럼 그거에 대한 설명이 자세하면 자세할수록 좋은데 그게 저는 이미지 묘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 예를 들어 소설이 뭐 꼭 페르소나가 몇 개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데 그런 누구의 시점으로 어떤 이야기가 어떤 톤으로 진행되는지 그래서 먼저 그런 예시를 다이어그램처럼 계속 메모장에 붙여놓으면서 캐릭터에 대한 얘기를 한번 써야 되고 예를 들어 어떤 뭐 아까 보여드린 황조롱이 이야기면은 황조롱이가 어떤 방식으로 이어져야 될지가 AI는 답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AI한테 뭐 그 소설을 한번 써줘라고 한 다음에 그 소설의 내용들 중에 뭐 이제 새가 그렇게 학원에 다니는 건 아닌 것 같아. 뭐 새가 둥지에 있어야 되지 않겠니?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새 둥지에 대한 이야기로 갑자기 좀 내용이 전환돼서 계속 업데이트를 해줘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계속 그럼 게임 시나리오를 만들어 달라고 할게요. 게임 시나리오를 만들어줘. 액션물이고 슈팅 게임인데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나오고 초능력을 쓸 수 있게 장면도 만들어줘요. 행복한 결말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약간 변경을 가한 제안이 계속 나오는 거죠. 약간 어떤 느낌이 드냐면 전문가는 아닌데 적당히 글을 쓸 수 있는 내용이 좀 평이한 느낌이 많고 그걸 억지로 이제 막 끌고 갈 수는 있거든요. 이걸 갑자기 공포로 만들어라 아니면은 여기서 이 문장을 바꾸지 말아라 하면서 그럼 이제 거기서 조금씩 변주를 하는데 그런 방식으로 하는 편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건 진짜 누구든 <laughs> 생각할 수 있는 흐름이기는 해가지고 그냥 뭐 평이하고 그럴듯해 보이는 글쓰기엔 되게 좋아요. 사실 이게 그룹으로 할 때 재밌는 게 아무도 포기하지 않고 모두 자기 주장을 하면은 얘기가 굉장히 이상해지거든요. 근데 그걸 다 취합해 줄 수 있어요, 이 AI가. 그걸 화해시켜주는 걸 되게 잘해가지고 아까도 말했듯이 상호작용을 되게 잘해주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설명을 안 드렸는데 예를 들어 얘기를 하다가 결과가 마음에 안 들어요. 이걸 빼줘라고 질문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여기 regenerate response가 있거든요. 그럼 마지막에 질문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입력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거죠. 별로야. 왜 별로냐. 이거 사실적이지 않다.
그래서 기사가
야, 약간 이렇게 피드백을 주고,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갑자기 멈추잖아요, 중간에. 그러면은 이게 서버랑 응답하다가 멈춘 거라서 continue generating 누르면 계속 이어져요. 어느 정도 혹시 이야기가 완성이 되셨다면 아마 이미 그 소설들이 나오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떤 하나의 장면이 나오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뭐 마지막에는 이제 다들 너무 재밌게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한 명씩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거기에 맞게 텍스트를 보여주셔도 되고, 아니면 아까 빙 사이트에 지금 넣은 시나리오 다시 한번 시각화 해보려는 노력을 해보세요. 그것도 되게 어렵긴 하거든요. 지금 만든 캐릭터나 어떤 이야기의 장소를 다시 이미지로 한번 바꾸는 연습도 되게 좋아가지고. 예를 들어 DALL-E로 이렇게 영상을 뭐 이어붙이고 했었거든요. 작년 때는 저도 DALL-E를 활용해서 그냥 이미지를 약간 이렇게 연결해서 하는 식으로 했는데, 올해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이제 조금 더 나아가서 이렇게 Stable Diffusion이라고 하는 그 AI 통해서 이렇게 아예 영상처럼 프레임마다 방금 한 것처럼 그 키워드를 계속 인풋을 넣으면 계속 시시각각으로 이제 스텝마다 바뀌어요. 그 이미지들이. 그래서 계속 이렇게 아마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서 한 번쯤은 보셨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프레임이 바뀌면서 계속 렌더링이 되는 영상도 나중에 이제 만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아까 말씀드린 Stable Diffusion이에요.